생방송으로 새벽기도를 송출하다 보니 하루에 한 번은 꼭 본당 뒤쪽에 있는 카메라를 켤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카메라가 얼마 전부터 처음 부팅을 하면 이 부팅이 잘 안 되고 약간씩 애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한 번에 부팅이 되지 않고 어떨 때는 두 번, 어떨 때는 서너 번 해야 카메라가 정상 작동이 되는 겁니다. 방송국도 마찬가지겠지만 방송이 정상적으로 송출되기까지는 방송 스태프들의 보이지 않는 손길들이 수고함으로 방송이 정상적으로 송출이 되는 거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먼저 본당에 나와 카메라를 켜고 조명을 켜고 방송 준비를 다 해놓고 그리고 예배가 시작되면 아내 김전도사가 매일 방송 시작 버튼과 종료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조명을 끄고 기도곡을 틀어주고 그 과정에 생방송이 잘 안되면 또 우리 남집사님이 수고를 해주시고 그리하여 한편의 영상이 유튜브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큰 교회야 카메라도 여럿 있고 방송 전문 유급 직원도 있지만 우리 교회는 그렇게 전문가를 둘 수도 없고 카메라도 한 대밖에 없으니 만약 카메라가 정상적으로 켜지지 않으면 방송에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늘 제가 노심초사 방송에 신경이 많이 갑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말씀에만 전념하면 좋으련만 시골 교회를 섬기다 보면 멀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21년 2월 4일 처음 방송을 시작했으니 약 한 3년 반 약간 넘게 사용했는데 벌써 카메라가 약간 이상 증세를 일으키고 있으니 이렇게 장비가 수명이 짧지는 않을 것인데 매일 방송을 하니 이 카메라를 AS를 맡기면 며칠 방송을 못하게 되고 카메라를 직접 들고 서울에 AS를 받으러 다녀오든지 수를 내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저는 무엇을 집중해서 보려면 자꾸 안경을 벗게 됩니다. 책을 볼 때도 안경을 벗어야 더 잘 보이고 또 자꾸 침침해지는 것을 느끼는데 그래도 감사한 것은 본당 카메라는 4년을 채 못 쓰고 애로사항이 생기는데 제 눈은 40년을 넘게 쓰고 50년을 넘게 사용하고 나니 그제서 조금씩 불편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잘 만들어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솜씨를 따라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개역개정 성경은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예전에 우리가 보던 성경에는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예전 번역이 더 마음에 오는데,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말씀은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지혜와 지식보다 높고 하나님이 가시는 길은 우리가 가는 길보다 높다는 것이 이미 구약에 다 예언이 되어 있지만, 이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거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가 나올 때 꼭 사람의 생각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영의 비밀이기 때문에 사람이 볼 때는 미련스럽게 미련하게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그 부활을 똑바로 인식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부활이라는 것 자체가 비밀이고 사람이 이 땅에 어떠한 지식과 과학을 가지고도 이 부활에 이룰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기도 하고 어리석게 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 거죠. 그렇지만 너희들이 보는 그 하나님의 미련한 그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다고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을 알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한 것이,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이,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인간의 지혜로움보다 뛰어나다는 이 말씀 앞에서 오늘도 우리는 겸손히 사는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바로 그것이 교만의 시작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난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아주 유명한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대단한 학문과 그의 어떤 그 철학, 배움을 통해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핍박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핍박자의 삶이 어떻게 바뀌어졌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말씀은요, 어떤 말씀이냐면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의 모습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19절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자신이 사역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 앞에 18절에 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그러면서 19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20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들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바울이 주님과 성도들을 섬긴 모습이 무엇입니까? 오늘 19절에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때 각 사람을 겸손과 눈물로 훈계하고 눈물로 겸손으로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성도에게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다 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참, 또 그뿐 아니죠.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지만은 가는 겁니다. 22절이죠. 오직 성령이, 23절이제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결박과 환난이 자기를 기다리지만은, 그러나 바울은 이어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24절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 앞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이 바울의 고백, 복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이 고백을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뿐이 아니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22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사실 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거기에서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래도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자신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이 피하지 않으셨던 것처럼요, 성령에 매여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은 성령에 매여 나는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죽음도 고난도 바울에게는, 결박도 환난도 그 어떤 곤고도 핍박도 바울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고 고백했던 바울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바울과 함께 하시니 바울은 이전의 핍박자의 삶에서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죠. 여러 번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고 하는 것도요, 전부 성령 하나님께 붙들려 사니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바울의 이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바울이 매였던 성령에 주님, 나도 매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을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찬양을 제가 선택한 것도 우리가 성령에 매이고 주님의 사랑에 매여가지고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매였던 성령에 저와 여러분들도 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내 안에 볼 수 없었던 죄가 보이고 바울에게 나타난 성령의 역사가 주님 내 안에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성령의 능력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회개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아침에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바울처럼 성령에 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에 매인 바울은 오직 각 성이 내게 증언하여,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래도 성령에 매인 사도 바울은 결박과 환난 따위는 하나도 겁을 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에 매여 복음 전하는 것을 생각할 때 결박이 예고되어 있고 환난이 예고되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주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전할 수만 있다면 나의 생명은 배설물로 여겨도 나는 귀찮다고 바울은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왜 달랐을까요? 성령에 매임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 앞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25절에 바울은 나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바울은 그 성도들 가운데 오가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죠. 27절에도 뭐라고요? 27절 끝에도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내가 꺼리끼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에게 다 전했다. 성령에 매여 사도 바울이 한 일은 복음 전도였죠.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던 것이죠. 바울이 자신의 생명조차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달려갔던 그 복음 전도에 저와 여러분들도 성령에 매여 그렇게 쓰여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도 바울이 그 핍박자의 삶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았던 그것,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시작하는 첫머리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매임바 되어서 권능을 받아서 바울이 평생 복음 전도자의 삶으로 핍박자에서 바뀌어졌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매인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붙들림 바 되어서 우리 영이 기뻐하며 매일 복음 전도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인한 기쁨보다도 한 명의 나 같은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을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 구원하는 일이 교회가 해야 할 일임을 알게 해주시고 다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에 매여 복음 전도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혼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으로 안일한 신앙생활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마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육의 생명이 끝인 줄 알고 이 세상의 것이 다인 줄 알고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지 못하고 주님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예수 사랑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에 매일 수밖에 없고 우리 인간의 머리로 복음을 전할 수 없고 인간의 행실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에 매인 바 되지 않으면 우리는 옛사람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 믿지 않았을 때의 그 모습이 덕이 되지 못하고 본이 되지 못하고 복음 전도에 거리낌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도 기도하며 성령에 매인 바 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증거자의, 증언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번 드리는 예배라 할지라도 매번 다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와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더욱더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과 같이 길을 가지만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인 줄 몰랐던 어리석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 오래 하고 있지만 눈이 어두워서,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수많은 삶의 자리 곳곳에서 주님이 말씀하셔도 하나도 들리지 않고, 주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는데 그 음성과 그 행하시는 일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어리석은 신앙이 되지 않도록 그런즉 깨어 있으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항상 깨어있는 반열에 우리 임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반열에 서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제 오늘 우리와 함께 또 새벽에 동참하는 우리 김연도사 친구분, 멀리서 이렇게 또 하나님을 갈망하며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그 10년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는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울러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오늘도 그 약함 가운데서 고통받고 있지만 주님이 새 힘 주신 주님을 믿고 주님 때문에 이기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고 간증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새벽을 깨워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깨어있는 반열에 서게 해주시고 인간의 머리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릎으로 되어지고 기도로 깨어있음으로 성령의 매임으로 되어지는 것임을 알게 해 주옵소서.